조립식 핀홀 카메라, 우드썸 핀홀 카메라입니다. 우드썸 핀홀 카메라는 나무 조각으로 이루어진 인테리어 키트로 실제 조립하여 사용하는 독특한 매력의 DIY 카메라인데요. 인테리어 소품들 중엔 원목 재료를 이용하여 마치 프라모델처럼 조립, 실제 제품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 원머터리얼 또한 다양한 인테리어 제품들을 원목 키트로 제공하여 사용자가 직접 조립하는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인 업체이죠. 이 원머터리얼에서는 아날로그 감성의 원목 부품이 적용된 조립식 DIY 카메라를 킥스타터를 통해 펀딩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물론 요즘은 스마트폰 카메라나 소형캠을 많이들 사용해서 클래식한 디자인의 필름 카메라 형태를 본 적이 오래되었지만 이 우드썸 핀홀 카메라는 바로 그 클래식한 카메라의 외형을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름에서처럼 원목 재질의 부품이 사용되었고요. 표면은 유브이 코팅이 적용되어 있다고 합니다. 언뜻 보면 장식용 인테리어 소품 같지만 완성되면 스트랩을 위한 연결구도 적용되어 있고요. 필요시 삼각 마운트를 장착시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필름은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이 사용되며 요즘 고화질의 사진들처럼 짱짱한 화질은 기대하기 어렵겠지만 뭔가 따스함이 전해지는 아날로그적 감성의 사진은 충분히 담아낼 수 있을 듯 하네요. 현재 킥스타터를 통해 펀딩이 진행 중인 우드썸 핀홀 카메라는 이미 목표액을 훌쩍 넘어선 상태이고요. 제작 키트와 삼십오 밀리미터 필름이 포함된 싱글팩 기준 오십사 달러, 한화로 약 육만 원의 가격에 이천십구 년 삼월 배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조립식 핀홀 카메라, 우드썸 핀홀 카메라였습니다.